네. 봐줄까? YTN. 오케이.
와.
오케이.
우와.
와. 와.
바로 2배 됐는데요?
욕하면 안 되는데. 이 짝짓기 매매거든.
저희는 지금 기존 골목 주식 2화 <laughs> 사연자를 지금 만나러 가고 있는데요. 그 전에 사실 대표님께서는 또 한 명의 주식 투자자로서 하루 루틴을 또 어길 순 없잖아요.
아, 그지, 그지. 아, 그지, 그지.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다우나 이제 나스닥이 올랐는가 떨어졌는가 한번 보거든. 전날 저녁부터 뭐 미치도록 본다거나 딱히 이러지 않거든. 근데 그 쓸데가 없는 거야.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봐도 되거든. 나스닥 같은 경우에서도 이번에 보니까 3.4% 올랐네. 다우가 한 1.8%인가 올랐던 것 같고. 오늘 보유 종목 중에 또 이제 매도할 거 있으면은 과감 매도 쳐버려야지. 가서 좀 얘기 좀 하다가 9시에는 나한테 좀 시간 좀 줘야 돼.
사연자님이 그거 지켜보실.
멀리 떨어져야지.
<laughs>
<laughs> 아, 또 아픈 기억이 나네. 나 손절 친 날. 그날 이제 시장이 또 빠지고 있었잖아. 또 그때 얘기해 주던 것처럼 RSI, 이 RSI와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 이제 여기 하단선 이하에 있고 RSI가 파란색 이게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시장의 PBR이 0.9 이하면은 단기적인 바닥을 찍을 확률이 높다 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사람들이 쌍욕을 한 거지. 무슨 시장을 기술적 지표로 보냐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서서히 모아가면은 나중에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이 날 확률이 높다. 대신에 대형주 매매하지 말고 이제 중소형주 매매를 하면은 충분히 괜찮다. 저평가된 걸로. 약간 하루 이틀 정도 더 빠지다가 바닥을 슬슬 잡거든, 이렇게. 슬슬 지금도 횡보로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증시가 이게 쭉 떨어지면서 PBR이 0.9 이하로 떨어지면 증시가 그때부터 미치도록 박살나기 쉽진 않아. 코로나 같은 경우에서 0.63까지 떨어졌었거든. 그런 거 아니고서는 대부분이 0.9 이하에서는 약간 단기적이든 약간 중기적이든 바닥을 잡더라고. 지금 또 횡보장이 나오다 보니까 또 이 개별주들이 하나씩 툭툭 튀는 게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이거 시장의 저점이 서서히 잡혀가고 분위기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우리 YTN을 들고 있는데 한 1.5%? 1. 몇 프로? 이게 수익 중인 것 같아. 미국장이 상승 나왔으니까 YTN도 갭상승 이후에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한 58분, 59분? 이 정도 때부터는 믿을만한데, 그 전에 이제 막 동시호가에서 막 올라간다고 해서 막 좋아하면 안 되거든. 내심 이제 저렇게 시작되라라는 생각도 있겠지만 구라가 많아. 우리 YTN에 올라가 주라고 내가 아까 유튜브로 YTN 봤거든. 기도매매. <laughs>
뭐 매수 근거나 이제 이런 것들은
YTN은 이제 지분 매각 이슈가 있어가지고 이 지분 매각이나 최대 주주가 변경되거나 이런 이슈들이 단기적으로 어떻게 보면 좀 좋은 이슈다 볼 수 있는 거거든. 주가가 올라가는 이슈다.
또 안 좋게 매각이 되는.
일단 최대 주주가 좀 바뀐다는 것은 그냥 기대감이야. 그냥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그 말고는 딱히 없어. 그리고 이제 최대 주주가 만약에 매각을 얼마 했다, 금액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SM 같은 경우에서도 그때 CJ에 2조에 팔겠다, 2조에 팔 수 있다. 그때 이수만 회장의 지분이 한 18%, 20%? 20% 2조면 100%면 거의 10조 아니야.
라는 내용이 나오는 거거든. 시가총액이 8천억이었단 말이야. 갭 차이가 많이 나는 거지. 거기서 이제 좋은 호재라고 보면서 매각 금액에 비해서, 매각 가능 금액에 비해서 저평가다, 이렇게 되는 거지. YTN도 그런 거야. 어느 정도에 팔릴진 잘 몰라. 회사가 바뀔 거라는 기대감 첫 번째, 얼마에 매각할 것이냐, 그 매각 금액에 대한 기대감, 그 매각 금액에 대비해서 지금이 싼 가격이냐 싸지 않은 가격이냐, 이게 중요한 부분인 거지. 이제 한 58분 정도, 8분 정도 됐으니까 이제 동시호가에 나오는 이 퍼센트, 이게 이제 신뢰성이 조금씩 있어진다 라고 좀 볼 수 있는 거지. 아까 2.6%였는데 한 2% 정도 오른 것 같은데, 1.5%? 우리 YTN이 가네 조금씩. 역시 내가 이제 아침에 그 YTN 유튜브를 봐서 그런가? 야금야금 복구하고 있어 지금.
그리고 저번 거랑 하면은 거의 반토막은 다시 복구하셨네요.
저번 거 이제 코닉 때 한 1100, 1200 정도? 나머지 이제 좀 더 봐야지. YTN을 좀 보고 있는데 이게 IMBC랑 같이 뛴단 말이야. IMBC에 비해서 흐름이 그렇게 막 썩 좋거나 이런 게 아니라 가지고 아까 팔았었어야 되는데 갑자기 쭉쭉 떨어지네. 촬영하려고 한 거 떨어지네. 아, 이 원래 IMBC랑 같이 움직이는데 IMBC가 대장이네. 아, 씨. IMBC가 올라가면 같이 올라갈 거거든. 원래는 YTN이 대장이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대장이 IMBC로 좀 바뀌었어. 아, 이게 아까 1200만 할 때 팔까 했었거든. 이놈이 엄청 깔끔하지가 않아. 찌질찌질 거려가지고 한 번 더 올라가면 팔고 이제 안 올라가면 좀 기다려야지 뭐. 10거래일 정도에 팔자 이런 전략이거든. 근데 IMBC도 여기가 지금 저항대야 지금.
네.
이 저항대라 가지고 이걸 돌파할지 아니면 맞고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보고 좀 단기적인 매도를 해도 괜찮지. 호가창 보면은 매도 호가창이 더 많잖아. 이게 올라갈 수 있다는 뜻이거든.
네.
근데 이제 매수 호가창이랑 매도 호가창이랑 비슷해지면 질수록 이때 조정이 될 확률이 높아. 근데 이 호가창이라는 게 항상 변하기 때문에 호가창 보고 뭐 투자를 한다, 이거는 이제 얼탱이 없는 소리지.
매도 타이밍은 호가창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긴 있던데.
어, 있지. 근데 나는 굳이 그렇게 안 봐. 봐봐, 이게 바로 1분도 안 돼서 바뀌잖아.
바뀌었네요. 네.
이런 것 때문에 안 된다는 거야. 매도 호가창이 더 많네 해서 샀다가 개물리는 거지. 차트상에서 이런 저항대 이런 걸 많이 봐야지. 이놈에 따라서 우리의 YTN이 결판 나기 때문에 저놈이 중요해. 지금 고민이야. 만족을 할까 말까. 코스닥도 20선 저항을 맞고 떨어질 수도 있고. 아, 아까 매도 쳤었어야 했대. 현장을 잡기 위해서. 근데 아직 뭐 IMBC 안 죽은 것 같아.
오오오오.
오, 뭐냐?
오, 우리 YTN이 오, 아, 올라간다.
오, 뭐냐? 들어왔다. 우와,
좋아. 또 올라갈 때 IMBC 올라가고 YTN 올라가고.
우와, 뭐야?
오케이. 가자, 천 가자 씨. 우리 IMBC를 잘 봐야 돼. 오케이, 이 위에가 저항대잖아.
저항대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해 줄지를 봐야 되는데,
오히려 IMBC를 더 많이 보시네요.
왜냐면 IMBC가 많이 움직여야 이제 제가 움직이니까 이놈이 움직일 때를 보고 저놈을 매도해도 괜찮으니까. 이 짝짓기 매매거든. VI가 딱 여기야. 이놈 VI 딱 하면서 YTN가 한번 쭉 올라가면서 그때 딱 매도하면 딱 될 것 같아. VI 한번 가자. 우리 YTN이 어떻게 됐나 볼까?
아, 됐다.
5%. 이 1,000만 원이 무슨 마이의 1,000만 원인가 봐. 가자, 1,000, 가자, 1,000, 가자, 1,000. 이때 한번 봐줄까? YTN이? 오케이.
와, 됐다.
오케이.
우와.
와.
뭐지?
와.
2배 됐는데요?
욕하면 안 되는데. 50%만 팔아야겠다. 매도. 내 거야.
아, 걸렸네. <laughs>
<laughs> 오케이. 계속 먹어주고 있어.
다 소화된다.
좋아. 오케이, 소화됐어.
어,
YTN이 갑자기 쫓아가네. 깔끔하게 다 팔아버릴까? 아, 좀 더 갈 것 같긴 한데. 내 물량 사주고 있어, 누가.
음,
좋아.
쭉쭉 빠진다.
이제 딱 5천 남았어. 어우씨.
뭐지?
갑자기 미치도록 빠지네. 난리도 아니네. 아까 안 팔았으면 또 짜증날 뻔했어.
그러네.
그러니까 MBC가 지금 아직 19% 20% 되잖아. 그러니까 이놈이 지금 좀 더 빠지잖아. 그러니까 같이 움직이지 이게.
그러게요.
이게 같이 움직여 이렇게. 그러니까 그 당일날 대장을 봐야 되는 거지.
음,
대장의 저항대를 보고 아, 이놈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것을 파악해 놓는 거야. 위쪽이 저항대잖아. 좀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저항대일 수 있으니 그냥 여유롭게 매도하는 것이. 이렇게 대량으로 걸어 놓잖아. 이런 것들이 세력들이 매도를 좀 걸어 놓는 거거든. 왜냐면 자기의 물량들을 걸어 놓으면서 개미들이 분명히 이런 큰 물량들을 소화하고 있으면 개미들이 돌파할 것 같다 이러면서 사는 거야. 그럼 거기다 자기 물량을 대놓았으니까 개미들이 사주겠지.
음,
그럼 자기들 물량이 좀 팔리는 거지. 이렇게 대놓고 파는 거거든. 큰 물량을 한꺼번에 못 팔아. 이렇게 올리면서 올리면 개미들이 이거 돌파할 것 같다, 돌파할 것 같다 하면서 조금씩 사주거든.
하나씩 야금야금.
이거 전고점. 지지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사람들이 분봉상 지지받을 것 같다 해서 사거든.
네.
그 미친 짓이거든. 안 지켜질 확률이 높은 거지. 아, 이놈 안 되네. 난 간다. 안녕. 다 팔았어.
어, 끝.
오늘 1400. 종목 YTN 8%대. 이 정도 먹고 나오면 괜찮지. 손절이 이때 4200만원 정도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더 신중하셨나요?
그래 이제 신중했지. 왜냐면 복구를 못하면 개 쪽팔린다 이 생각 때문에. <laughs> 내가 손절 친 걸 자신감 있게 보여줬는데 복구 못하면 저 새끼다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야.
YTN 결국 떨어졌지.
네.
그러니까 아까 10분봉을 보더라도 이거 지지받을 거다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대장이 꼬꾸라졌는데 그 쫄병놈들은 다 꼬꾸라지거든. 다 떨어지잖아. 내가 선 그어 놓은 곳에 다 떨어지는 거잖아. IMBC랑 YTN이랑 같이 움직인 놈이라고 봤을 때 IMBC의 차트가 조금 내가 보기에는 저항대가 많았거든. 이게 보면 head and shoulder란 말이야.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하락 패턴이 나오거든. 근데 여기 또 저항을 받고 있단 말이야. 아, 그럼 여기를 뚫지 못한다면 떨어질 것이다. YTN도 대장을 못하기 때문에 이놈도 IMBC가 이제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IMBC를 내가 더 많이 본 거지. 이놈이 지금도 할 수도 있어. 근데 그거는 아직 모르는 거지만 결국에 나는 단기 매매를 하기 때문에 내 목표가는 10% 부근이기 때문에 이 저항 맞을 때 이때 나는 정리하겠다.
아,
그러니까 IMBC가 돌파를 해버리면 내가 판 구간이 조금은 수익을 덜 먹은 구간이긴 하지.
그렇죠.
돌파 못하고 떨어졌을 때는 수익을 또 날려버릴 수도 있다.
음,
그럼 그럴 바에는 일단 매도를 하고 넘어가야겠다.
결국에 명확한 저항선 가까이 왔을 때 결정을 내려라라는 거죠.
그지? 이제 짝짓기 매매를 했을 때 대장의 저항대나 대장의 흐름들을 보고 이 부대장을 파악을 하는 거야.
음,
이게 부대장일지 아닐지 이거 사실 잘 몰라. 근데 모르지만 그동안 대장이었던 놈들 위주로 나는 매매를 한다. 이게 나중에 부대장이 된다 하더라도 그 상관없는 거지. 어차피 대장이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음.
종목 편집 들어가서 과감하게 삭제.
<laughs> 이제 보지 않는다.
꺼져. 씨. 필요 없어. 이런. 근데 나도 이제 항상 이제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지나간 데이터를 보면서 계속 연구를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작업들이 나는 진짜 중요하다 생각을 해. 사람들은 지나간 차트가 뭐가 중요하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지나간 차트가 중요한 거거든. 이 정도? 오늘 매매 이 정도 끝낼까?
네. 어차피 이게 코니.